안녕하세요, 오닉스코리아입니다. 자, 이 차가 입고된 지 며칠 됐는데 지금 신차 패키지를 완성을 했습니다. 자, 내일 아침에 사이드 스텝만 설치를 하면 마무리가 되고요. 사이드 스텝은 이미 도착해 있습니다. 지금 오른쪽에 저 박스 안에 사이드 스텝이 들어있는데 저희는 순정 제품만 취급하고요. 북미 수출형 블랙으로 준비해 드렸습니다. 자, 북미형이 조금 더 비싼데 그냥 그 내수 가격으로 해드렸고, 저희가 범퍼 코너 피피에프도 서비스로 해드렸어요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시공하는 모든 시공이 다 들어가 있는 플래티넘 패키지로 시공하고 있는데, 자, 플래티넘 패키지는 썬팅, 썬팅은 네포스 엠비 모델로 시공이 됐고요. 전면은 삼십 퍼센트, 측후면은 십 퍼센트로 작업이 됐습니다. 자, 십 퍼센트를 제가 추천하는 이유가, 자, 이렇게 프라이버시 보호가 엄청나게 잘 되죠. 근데 안에서 볼 때는 십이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투과율이 있기 때문에 국민 농도라고 하는 십오 퍼센트랑 거의 비슷하게 보인다는 거예요. 그래서 외부, 외부에서 안에를 볼 때 프라이버시 보호는 훨씬 더 잘 되면서 안에서 밖에 볼 때는 십오 퍼센트랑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보이기 때문에 십 퍼센트 제품을 추천드렸고요. 전면은 운전하기 편하게 삼십 퍼센트로 시공이 됐고, 자, 지금 신차 때 출고했을 때 이게 스크래치가 되게 많았어요. 미세한 스크래치들이 아마 오염된 상태로 그냥 젖은 걸레로 쓱쓱 닦아가지고 입고가 된 것 같은데, 그렇게 되면 스크래치가 좀 미세한 스크래치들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, 실제로 저희가 검수할 때 스크래치가 되게 많았고, 그런 부분들도 정리를 할 겸 도장면에 광택도 올리고 그런 시공을 광택이랑 유리막 코팅을 이제 시공을 했는데, 플래티넘 패키지에서는 저희가 시공할 수 있는 광택, 유리막 코팅, 피피에프, 그 다음에 가죽 보호 코팅, 유리 쪽 유막 제거, 발수 코팅, 그리고 풀 방음 시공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방음도 휠하우스, 도어 뭐 전부 다 풀 방음이 진행이 됐고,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엔진하고 트렁크 쪽, 트렁크 도어 쪽만 추가하면 저희가 시공할 수 있는 모든 방음을 시공한 건데, 플래티넘 패키지에서는 기본적으로 시공할 수 있는 이제 휠하우스 쪽에 타이어 노면 소음, 그 다음에 도어 쪽에 휠하우스, 이 도어 풍절음 예방하는 시공하고, 하부 패널 쪽 흡음 처리, 흡음재 처리, 그 다음에 엠에스 폴리머 전체 하부 코팅까지 시공이 됐습니다. 자, 보면 처음에 입고됐을 때보다 훨씬 더 색깔도 진하고 광택이 살아난 걸 볼 수 있는데요. 유리막 코팅은 저희가 십이 년 정도 됐죠. 오닉스코리아 씨에스 팔십으로 시공이 됐습니다. 하, 요즘에 작업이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잠을 못 자고 작업하느라고. 아, 어깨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이제 저는 은퇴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은데. <laughs> 아무튼 야, 이 휠을 휠 조립하는데 죽을 뻔했어요. 이게 휠이 왜 이렇게 무거운 거예요. 그래서 휠 조립할 때도 토크렌치로 규정 토크에 맞게 잘 조립을 해드렸고, 도어 트림 쪽에도 도어 fastener 다 새 걸로 교환해서 조립을 해놨습니다. 자, 도어 흡음재도 순정 흡음재는 그대로 놔두고 저희 고밀도 흡음재를 다시 한번 융착해서 작업하는 거기 때문에 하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지금 열 시가 조금 넘었는데 내일 아침에 사이드 스텝 설치하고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. 다음번에 다른 시공할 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차 패키지 시공은 프리미엄으로 하실 거면 저희 매장에 오셔서 시공이 어떻게 되는지 상담을 받고 결정하시면 높은 수준으로 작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